아, 제발 안 끊겨라, 제발. 제발 안 끊겨라. 어, 라믈리에 테스트? 시작하기. 사진 속. 와, 이걸 안다고? 음, 제 생각에는. 그냥 스낵면 아니고 신라면도 아니고 진라면 순한 맛 아니면 안성탕면 같은데. 맛있는 라면 이번에 처음 들어봤어. 안성탕면, 라면 순한 맛. 아, 뭐지? 신라면 순한 맛. 똑같은 거 아니야? 이건 평양라면. 이거 너구리다, 너구리, 너구리. 아, 아니다, 오동통면인가? 아니, 너구리, 너구리, 너구리. 이거 다 똑같아 보이는데? 안, 안성탕면, 짜파게티? 와, 짜파게티랑 농심 사천 짜파게티? 사천으로 보이진 않으니까. 아, 근데 짜짜로니? 진진짜라? 짜왕? 근데 제가 아는 건 짜파게티. 이것도 찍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불닭볶음면인데, 어, 그냥 불닭볶음면. 이거는, 와, 뭐지? 나, 아, 이름에 짬뽕 들어간 라면은 처음, 안 먹어봤는데. 오징어 없어 보니까 이거 아닌 것 같고. 맛짬뽕, 진짜, 진짬뽕? 다 똑같은 것 같아. 농심, 신라면, 참깨라면, 열라면, 같아. 네 문제를 맞췄네. 어떻게 맞췄대? <laughs> 뭐가 또 있냐?